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으니까 해보시는 거죠. 그래서 한번 시험 볼 땐 이렇게 풀면 될 것 같아요. 멋지게 풀기보다는 각 자리의 숫자가 모두 일인 이엔 자리 수가 있다. 그리고 각 자리의 숫자가 모두 이인 n자리 자연수가 있다. 그러면 아, 일이 돼 있는 거는 되게 긴데 이가 있는 거는 절반만 이렇게 있는 거죠. 네, 그런 수가 있었어요. 그런데 빼래요. 두 개를 빼는 거야. 두 개를 뺐더니 그 값은 음, 자연수가 되는데 또 n자리라는 거야. n자리. 얘랑 자릿수가 똑같다는 얘기죠. 얘가 n자리가 되면서 자연수가 되는데 그게 모두 숫자가 각 자리의 숫자가 얼마인 수냐? 그 얼마만 구하라 이거거든요. 지금요. 그러면 나 같으면은 예를 들어서 시험 볼 때 멋지게 풀기보다 이렇게 푸는 것도 괜찮죠. 어, 잡아보는 거예요. 여기다 일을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. n 대신에요. 왜냐하면은 n은 그냥 자연수니까요. 자연수니까요. 그래서 일이 두 개 있는 두 자리 자연수는 일, 일이고요. 그 다음에 이가 한 자리인 거는 이거죠. 얘를 뺐어요. 그때 뭐가 나오죠?
삼.
삼. 정말 한 자리가 나오죠?
네.
답은 뭘까요?
삼.
삼이에요.
아,
이제 n 대신에 한번 이를 집어넣어 보세요. 그러면 일이 몇 자리 있다는 거죠?
네 자리,
네 자리. 천백십일까지는 할 수 있어요. 이가 몇 자리?
두 자리.
두 자리 있다는 얘기죠? 그래서 얘를 뺀 다음에 루트를 씌웠어요.
네.
그랬더니 두 개를 빼면은 이제 빼야 돼. 과연 저게 맞을까? 맞겠죠. 하나라도 맞으면 다 맞는 거긴 한데 구, 팔, 영, 일. 근데 천팔십구는 좀 우리가 어색하지만 누구를 제곱한 거지? 대략 삼십 곱하기 삼십은 구백이에요. 네, 그럼 얘는 삼십삼 곱하기 삼십삼을 해보는 거죠.
삼십삼,
그래서 어, 혹시 삼, 어, 삼 이러면서 삼십삼, 삼십삼 곱해보면은 삼, 삼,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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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 하다 보니까 정말 천팔십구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아, 얘도 두 자릿수 이게 되는 거죠. 한 자리, 한 자리, 두 자리, 두 자리, 두 자리, 네 자리. 맞죠? 정답은 뭘까요?
삼.
네, 삼인 거죠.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자연수다 보니까 그냥 내가 일일이 넣어봐서 해보겠다. 이렇게 풀 수도 있는 거지. 근데 만약에 멋지게 풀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푸냐면 어, 이게 조금은 이제 어렵긴 한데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거죠. 만약에 우리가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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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이렇게 뭐랄까 살짝 네 자리 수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. 네 자리 수가 있어요. 그럼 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요. 십일 빵빵 일, 일 빵빵 그리고 일, 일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.
표현할 수 있단 말이야. 절반을 끊는 거지. 절반을 끌어서 일일공공 한마디로 천백과 십일을 더한 거예요. 그럼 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영이 두 개 있잖아. 그러니까 십의 제곱 그리고 열한 개가 더 있다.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일이 세 개 있고 세 개 있었어요. 십일만 천백십일. 이건 어떻게 표현한다고요? 일일일하고 공이 몇 개?
세 개,
세 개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일일일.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눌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앞부분하고 뒷부분하고 두 개로 더하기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일일일이 몇 개 있다? 십에 삼 승.
세 개,
다 깔맞춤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세 개, 삼 승, 그리고 또 세 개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야. 맞죠?
네,
네, 그래서 여기서 이엔자리라고 했는데 n이 그 수를 일일 땅땅땅 일일 땅땅땅 일일에서 요만큼의 n개 있다고 생각하고 요만큼의 n개 있다고 생각해봐. 그럼 총 몇 개가 되는 거죠?
이,
이엔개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엔개가 되는데 얘를 만약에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은 뭔가 치환을 해줘야 될 것 같거든? 그래서 너무 기니까 어, 여기서 요렇게 n자리에 일일일일, 그러니까 뭐 십일이라든가 백십일이라든가 이런 애들을 그냥 음, A라고 할게요. A. 얘를 A라고 잡아주면은 얘를 그냥 A라고 하겠다. 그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거야? 이 뒤에는 그냥 A고 뭐 십일이나 백십일 같은 거 A가 되는 거고 앞에 있는 거는 A에다 뭘 곱해야 될까요?
십 엔,
십의 n승을 곱해주셔야 되겠죠? 십의 n승.
네,
네, 따라서 이 앞에 거는 A에다가 한마디로 일일일일 이렇게 n개 있는 거에다가 십의 n승을 곱해주시면 자리수가 앞으로 훅 갑니다. 뒤에 영이 n개가 생기는 거예요.
네,
네, 그 다음에 그 공석을 다시 이 A가 채워주는 거죠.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. 이렇게. 자, 그래서 따라서 맨 앞에 있는 이 녀석을 표시한 게 이거예요.
네,
이제 그러면 얘를 표시해야 되거든?
네,
그렇다면 이는 뭘까? 이거 n개거든? 그럼 요거를 A로 잡았으니까 요 A를 몇 배 하면 되는 거죠?
두 배,
두 배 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걸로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에서 먼저 얘만 안 지워졌네. 여기에서 잡아줄 거예요. 우리가 루트 하고서 앞에 있는 녀석은 A가, A가 지금 일일일일을 얘기하는 겁니다. n개. 그거를 십의 n승을 곱해줘서 앞에다가 배치해놓고 거기다 또 뭐를 더해?
A,
A를 더해야 그게 이게 일일일일이 되는 것이고요. 그러면 그 옆에 얘는 뭐냐 했는데 이거를 두 배 하면 되거든요. 일일일일을 두 배 한 거니까 이에이. 맞나요?
네,
근데 걔를 뺀 게 바로 이 식이에요. 자, 이 식이 그럼 어떻게 나가느냐. 나간다고 했는데 그것도 자연수가 된다고 했는데 한번 나가는 거 알고 싶다 라고 했을 때는 얘를 한번 인수분해 보면은 앞에는 십의 n승이 a개 있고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a가 되네요.
마이너스 A.
그래서 뭐로 묶일까?
A.
a로 묶여요. 자, 그래서 a로 묶어주면은 남는 게 십의 n승
마이너스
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. 십의 n승 마이너스 일. 근데 여기서 십의 n승 마이너스 일 한번 잠깐 생각해보면은 항상 어, 백이나 천이나 구, 만이나 이런 데서 일을 빼는 거예요. 그럼 얼마가 되죠?
구구구.
네, 구로만 시작합니다. 예를 들어서 십의 이승 빼기 일은 구십구, 삼승 빼기 일은 천 원에서 일 원 빼진 거니까 구백구십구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근데 얘들아, 얘가 삼승이잖아? 그럼 얘가 몇 자릿수야?
세 자릿수.
세 자릿수가 되는 거야. 사승이었다고 생각해봐. 그럼 만 원에서 일 원 빼면 구가 몇 개 생겨?
네 개.
네 개. 그렇게 되는 거죠? 깔맞춤입니다. 얘가 사면 얘가 사예요. 이렇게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얘들아, 십의 n승에서 일을 빼면은 구가 몇 개 생길까?
음.
n개 생기죠? 자, 그래서 결국은 루트 하고서 a 곱하기 구가 몇 개?
한 개.
n개. 자, 얘가 만약 구가 n개라고 하는 것은 아까로 따졌을 때 일이 n개인 a를 몇 배 한 걸까?
아홉 배.
아홉 배 한 거거든요? 아홉 배. 자, 그래서 요거 대신 뭐 쓸 수 있을까요?
구 A.
구 에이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걔를 구 에이로 바꿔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루트 하고서 a 곱하기 구 에이. 그럼 구 나가서 삼 되고 a 제곱 나가서 a 되는데 a가 또 누구였더라?
삼. A. 일,
아까 일일일이었단 말이야. 그러면은 다시 일일일을 집어넣어주면은 뭐가, 뭐가 n개가 나오는 거죠?
삼.
삼이 n개가 나오는 거죠? 따라서 전부 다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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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오게 된다. n자리수가 되는데 전부 다 그 숫자가 삼이 되는 거죠. 근데 이렇게 멋지게 푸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. 대부분 백 점 맞는 친구들은 아까처럼 어 자연순위 하면서 일 넣어서 계산해보고 이 넣어서 계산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항상 답이 똑같이 나오니까 물어본 거거든요. 그래서 a를 구하면 답이 되기도 하겠죠. 네, 이렇게 풀겠습니다.